안녕하세요. 티볼을 사랑하는 초등교사 배찌쌤입니다. 이 영상을 포함한 네 편의 영상으로 전교대 열두 개 팀의 회장 인터뷰 및 프리뷰가 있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전 전교대 영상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조의 회장 인터뷰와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비하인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셔서 인터뷰에 응해주신 모든 팀들의 회장님, 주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A구장에서 펼쳐지는 일 조의 경기 일정입니다. 먼저 공주교대와 전주교대가 아홉 시 반부터 개막전으로 경기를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경기에 각각 부산교대가 전주교대와 공주교대를 상대하게 됩니다. 당연히 공주교대와 전주교대는 개막전에서 서로를 잡게 되면 이어지는 부산교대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할 시 자력으로 사 강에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팀들의 이목이 주목되는 개막전에서 과연 공주교대와 전주교대 두 팀이 어떤 경기력을 보일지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A조의 작년 전교대 기록입니다. 부산교대는 예선에서 이 승을 거두고 난 후 준결승에서 광주를 상대로 승리하였으며 결승에서 경인교대 에스에스지 상대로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공주교대는 작년 예선에서 진주교대와 대구교대를 상대로 각각 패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주교대는 예선에서 서울교대 두산을 상대로 승리하였으며 광주교대를 상대로 패배하였습니다.
작년 저희 팀의 그 한 문장으로 자평을 하면 저희는 정말 완벽한 원팀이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삼 보은 전교대회 공주교대는 이천이십사 년 티볼 전교대를 위한 연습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기만성을 위한 작은 그릇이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일단 횡성이라는 굉장히 먼 곳에서 해서 체력적인 문제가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현재 대회 직전인데 저희는 수비 조직력을 올리기 위한 수비 훈련과 경기 중에서는 이제 팀 배팅을 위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타격과 수비 모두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작년 대회를 나갔던 사 학년 선배님들과의 연습 경기를 통해 실전 경기 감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비를 중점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일정 공간에서 두 팀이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가며 경쟁하는 필드형 게임은 수비 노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부산이 작년에 우승을 했지만 그 우승의 주축이었던 사 학년 두 명이 빠지게 된 게 좀 큰 변화였긴 했지만 저희가 그것을 이제 메꾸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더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무형의 자산이란 표현이 맞습니다. 저희는 일 승을 맛보았고 광주에게 크게 데이며 승부욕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어, 저희 부산교대 스위스팟이 가장 만나고 싶은 상대는 진주교대 나인하트인데요. 비록 그 대진표 때문에 결승에서 만날 수 없겠지만 어, 사 강에서 만나는데 나중에 꼭 높은 무-, 무대에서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는 사 강에서 진주교대와 한번 붙고 싶습니다.
어떤 팀이든 다 상관없습니다. 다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경인교대가 결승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회장이 랜더스 팬입니다.
어쩌면 저희 마지막 대회일 수 있기 때문에 한 타석 한 타석 소중히 여겨서 후회하지 않는 대회 만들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공주교대는 다릅니다. 기대해주세요.
전교대를 통해 배운 것이 많습니다. 모든 순간을 기억하며 추억하겠습니다.
저희는 일 학년 때부터 삼 년을 맞춘 이 학번이 주전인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끈끈한 조직력, 조직력을 바탕으로 올해까지 비상하, 비상해서 우승을 한 차지한 뒤에 내년에는 기장에서 편하게 사 학년으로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주교대는 실력, 외모, 센스 등 어느 하나 부족한 것 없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팀입니다. 올해 전교대 티볼 대회는 우리 공주교대 팀이 비상할 것 같습니다.
우리 팀은 티볼에 진심이어서 올해 비상할 것입니다.
알아보면 은근히 재미있는 비하인드입니다. 먼저 공주교대와 전주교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기록을 봤는데 어, 제가 기억상으로는 붙은 게 없거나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엄청 오래된 것 같아서 새로운 조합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부산교대와 전주교대도 사실 대결한 지는 엄청 오래됐는데 어, 이게 갑자기 생각난 이유는 제가 옛날에 현역 때 이 끝내기 안타를 전주교대 상대로 친 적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생각나서 넣어봤습니다. 어, 그리고 조금 유의미한 비하인드로 부산교대와 공주교대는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전교대 때 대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꽤나 좀 자주 붙은 조합인데요. 어, 그때의 뭐 선수들은 대부분 졸업을 했겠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재대결이라는 점에서 많이 재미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반대 야구장이죠. B구장에서 삼 조 프리뷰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교대 팀들의 삼 년 만의 재회입니다. 어, 스토리도 많고 너무너무 기대되는 매치이자 기대되는 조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교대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